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궁금하실 수 있는 사항을 가지고 실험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거북이들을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사건 사고도 있을 거고, 이제 부모님들이 거북이를 만지면서 혹시나 물릴까봐 거북이 물어 거북이 물어 이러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거북이가 실제로 사람을 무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거북이는요, 어떠한 먹이로 인식을 하거나 사료의 향 냄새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을 좀 공격하기보다는 먹이로 인식될 경우, 그리고 자기 방어 시스템이 좀 있어요, 본능적으로. 그래서 옆을 만지거나 밑에 배갑을 만지거나 등갑을 만졌을 때, 이런 식으로 등갑을 만졌을 때 조금 이렇게 공격성을 띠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북이를 키우시잖아요. 그러면은 조금은 불안해들 하세요. 혹시나 물릴까봐 이렇게 장난치고 있다가 손을 물리거나 그런 식으로 될까봐 이제 불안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건데, 진짜로 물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먹이를 주실 때 사료가 있는데, 얘가 이제 이걸 봤어요. 사료를 주실 때 이렇게 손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대부분이 이제 손으로 이렇게 주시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떨어뜨려서 먹게끔 하겠죠. 먹자 이제. 이렇게 먹이를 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손은 좀 조금 찝찝하다 하셔가지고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집게, 수초용 집게나 아니면 다른 작은 집게들을 통해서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손으로 직접 피딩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떨어뜨려서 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잘못하다가 내 손이 물리면 어떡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손이 물려요, 실제로. 손이 실제로 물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손으로 줘봤을 때 과연 실제로 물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손을 제가 직접적으로 넣진 않고 혹시 모를 거를 또 대비해서 위생장갑을 끼고 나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배고픈 우리 거북이가 먹이로 인식을 하려고 하죠. 지금 스스로 자기를 공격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쳐다봐요. 그리고 쳐다보고 나서 갑자기 물어버립니다. 갑자기.
지금 이렇게 계속 쳐다보죠. 그런데 우리 거북이가 지금 흥분하기 시작하죠. 이 친구가 배가 많이 고파요. 지금 배가 많이 고픈 상태고 밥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지금 거북이들은요, 커먼머스크만 그럴 수도 있어요. 참고하세요. 거북이들은요, 입질을 하기 전에 입을 굉장히 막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방금 전에 보셨죠? 또 한 번 하고 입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잠깐 조금 조금씩 해요. 이렇게 있죠? 이거를 가지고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넣었을 때 만약에 인식이 된다 그러면은 먹이를 물려고 하죠. 계속해서 경계를 하면서 냄새가 나는데 이것만 떼먹으려고 하네요. 지금 물거든요. 한 번씩 이렇게 톡톡 건드려보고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해요. 우리 머스크터틀들은 조금 조금씩 다가오죠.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하고요. 먹이로 인식이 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긴장도 하게 되고, 지금 먹이가 살살 보이니까 다가오죠. 다가오고 먹죠. 이렇게 먹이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먹이를 먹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물어요. 실질적으로 냄새가 나거나 이럴 때 문단 말이에요. 얘네가 물어버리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피가 날 수도 있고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손으로 피딩을 하시는 거는 뭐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뭐 젓가락으로 주시던 손으로 주시던 어쨌든 간에 피딩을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저는 웬만하면은 먹이를 던져주고 나서 이런 식으로 띄워주는 것도 괜찮고 침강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부상성도 괜찮고, 지금 제 먹이는 부상성이잖아요. 바닥에 침강하는 경우는 뭐 여러가지 사료들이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료들 중에서 침강하는 사료들은 바닥을 탐색하는 우리 거북이를 키우지 않는 이상은 우리 커먼머스크터틀 같은 경우는 바닥을 좀 탐색하는 케이스 중 하나고, 특성이요. 부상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띄워놓으니까 얘네들이 알아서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침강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부상성도 먹이가 있지만 대부분은 부상성 먹이를 좀 추천을 드려요. 저희도 먹이를 만약에 얘네들이 안 먹고 남기잖아요. 그러면은 배부른단 말이에요. 얘네도 계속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물론 잘 먹는 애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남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치워야 돼요, 사실. 그래서 침강하는 경우는 여기 밑에 다 이렇게 분진물처럼 쌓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쌓이니까 저희가 치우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부상성 먹이로 이런 식으로 걸러내거나 아니면은 집게로 걸러내거나 하기 때문에 쉽죠. 그래서 이런 부상성 먹이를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걸 보시고, 아, 혹시나 물릴 수도 있겠구나, 물 수도 있구나, 이런 거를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거북이는 안 물어요, 우리 거북이는 괜찮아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혹시나 하는 안전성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